너 앙빅 못 깬 허접이잖아.
나 진짜 선 넘는다.
왜?
나 진짜 선 넘는다, 너.
너 앙빅도 못 깨는 허접이잖아.
너 우결도 못하는 허접이잖아.
<gasps> 끊어. 연락하지 마, 나한테.
끊어졌어. 끊어졌어. 끊어져.
가그한테 손절당했다고요? 안 당했어. 가그는 날 손절할 수 없다. 나는 인간 머드 축제 임수하니까. 아니, 아이디를 다른 걸로 하려고. 아이디를 다른 걸로 하려고 두 개 킨 거예요.
그래. 야, 방금은 근데 오줌 달달하냐?
응?
응? 오줌 달달한가?
그렇겠죠?
마셔보신 분 손?
네?
뭐?
너무 재밌게, 너무 행복하게, 너무 신나게 방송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잠깐만! 두띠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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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띠님!
뭐야? 왜요?
두띠님 우리 집 제가 쳐들어왔어!
왜요? 뭐?
두띠 쳐들어왔어! 총 쏜다!
쳐들어와.
쳐들어왔어 지금!
사람 쳐들어왔다고?
어, 지금 총 쏜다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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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잠깐만!
어디서? 어디서 쐈는데?
몰라, 나 밖에서 지금! 나 무서워서 못 나가겠어.
총 쐈다고?
어, 총 쐈다고. 나 지금 못 들었어요? 아, 나 인사하고 있었는데, 인사하고 있었는데!
도도마리. 멋진 물건놀이로군요, 도돌이야. 스바라시 밑에 보라스 도돌이야 사복사. 온전히 스바라시 하나비상됐지요.
방송하고 싶으면 미국에서 유심이나 인터넷 쓰는 걸 알아봐야지.
뭐야, 왜 찢어져?
근데 우리나라처럼 그리 빠르진 않아서 힘들어. 비싸기도 하고.
하지 마. <laughs> 진짜, 진짜 죽여버릴지도 모르니까 하지 마. 하느라. 삼촌 화 안 내는데 알지? <laughs> 어? 화나게 하지 마. <laughs> 진짜.
아, 슬슬 배고.
대신 특수안경을 끼우면 전용 화면이 나옵니다.
아, 지금 제 목소리 들려요? 아, 네, 공진님 감사합니다. 아.
아니, 네, 잠깐만.
그랬지, 씨.
아니, 아니, 갈게, 갈게. 아니, 갈게, 갈게. 아, 내가 갈게. 아, 아니, 갈게. 아, 지금 갈게. 어. 아, 지금 갈게. 지금 갑니다.
시오보다 장난 아니야 이거 참.
아, 그러니까, 아, 지금 갑니다.
편집 안 해 오늘 진짜. 어? 편집 안 한다고.
나, 아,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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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갑니다, 갑니다. 아, 진짜.
아, 빨리 가.
아, 나 방송 종료해야 될 거 아니야.
하이 보세요 빨리.
아, 그러니까, 아, 진짜 내가 간다니까, 진짜 간다.
아 시오를 볼링
아, 진짜 간다니까.
한국에 돌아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진짜 간다니까.
빨리 해 진짜 짜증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진짜, 진짜. 절대 안 늦어. 자, 리아짱, 예.
이상하네 진짜. 그래도 씨.
아, 방종 해야 될 거 아니야, 방종. 방종. 아, 지금 끌라 그러잖아. 자, 여러분들, 예. 오늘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야, 예.
미치바카야로 같아.
예.
시공을 수호하는 시공냥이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공을 수공하는 시공냥이 누구냐?
시공양이? 시공양이?
시공냥이?
후룰룰룰룰. 저도 감사합니다.
시공.
줘가지고 그 여자 물었어요.
수출나였습니다. 약행주 이거야.
아, 존나 싫다고 막.
얘네 거네?
그러니까 감동 와서 운 게 아니었어.
어휴, 저 사람 누구냐? 아야, 진짜 저 사람 누구냐?
최근이야? 옷을 입었네?
<laughs> 아, 나 진짜 저 사람 누구야? 아, 나 진짜 누구냐, 저 사람. 나 진짜 내가 보면서도 놀라고 있어, 지금.
어? <laughs> 어, 옷을 입었어.
누구냐, 저 사람?
옷을 입은 게 신기해.
이거구만, 이거구만. 여기가 너의 포인트냐? <laughs> 여기를 열어주지. 여기를 열어주지. 엄마는 안 돼요. <laughs> 가만히 있으라고. 너도 좋아하잖아 이 자식아. 엄마는 안 돼요. 자꾸 이렇게 강제로 여시면 안 된다고요. <laughs> 좋으면서 왜 그래? 되게 이상한데? 혼자 뭐하냐고? 나도 지금 하면서 내가 순간 뻘쭘했어요. 나도 순간 하면서 이건 좀 않나? 이러고 있어. 이거는 좀, 이거는 좀, 이거는 좀, 아이고, 이거는 좀.
미워하는 사람, 경험담이지, 그럼.
아, 쉬자, 쉬자.
제발 망해라. 나 그런, 나도 좀 있었지. 어우야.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와, 클래식 들으면서 쉬는 것 나쁘지 않다.
어우야.
햇살살림 흑화하고 싶습니다.
저도 같은 옷 입었는데.
미용직 좀 해주세요.
저도
흑화하고 싶대.
욕 좀 해주세요.
이거 불꽃 마크 아니거든요. 저도 이거 파이어버드 아니거든요. 같은 저도 똑같은 건가 봐.
아, 또 사람을 홀려버린 것인가? 나도 이런 내가
10만원! 집게 10만원! 10만원! 자그! 와! 10만원! 와! 아이고, 다 먹었어요. 귀여워! 와! 집에 있는 것까지 좀! 고! 꺼내서 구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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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만 아, 다 먹었어요. 배부르게 다 먹었습니다.
붕아 포션 파는 아카라에게 가서 완드 항목을 봐. 거기서 necromancer용 조그만한 완드가 있는데 거기서 라이프탭 찾으라고 써져있는 완드를 사. 한번에 안팔면 여러번 왔다갔다 하면서 구해.
응, 안 줘.
이 새끼가 문제였네.
하던가.
어제 나 나이살인가?
전 옹알님 방밖에 안와서 옹알님 방만 팔로우 안했어요.
하여간 쟤는 컨셉 오지게 잡았다. 예. 그럼 널 지금 여자친구 두면 그 여자친구 빼고 다 사겨. 응? 네 논리대로면은 어? 여보, 나는 여보의 순결을 지켜주기 위해서 다른 여자랑만 잠자. 이거랑 똑같아. 쓰레기 아니야.
그냥 원래 성격이 이래, 실제로.
그런 거라면 누나 가슴 흔들리는 거 너무 야해. 가슴 좀 더 흔들어줘. 헤헤헤.
딱 됐어. 오, 역캠 힘들다. 오, 역캠 존나.
내
그래도 뭐야.
아니, 저 말을 할 때 내 손에 가나 초콜릿을 쥐어주는 게 아니라 자기 손을 쥐어주면 넘어오는데 3년 동안 가나 초콜릿을 주니까 안 넘어간 거 아니야. 아니, 가나 초콜릿을 주니까 안 넘어간 거잖아. 아, 열받네. 아니, 광고를 왜 그렇게 만드냐고. 아, 저기다가 이렇게 가나 초콜릿 말고요. 손을 얹어주고 나 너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면 환상 끝났어. 왜 가나 초콜릿을 주냐고. 아, 나 진짜 이래서 광고들 너 그냥 가나 초콜릿은 카카오 하면 몇 퍼센트? 맛있어요. 가나 초콜릿. 이렇게 끝나면 되는 거야. 아, 너무 너무 싫다.
호모세.
양심의 대머리예요. 반짝반짝한 머리를 가발로 감출 수 있어도 나쁜 마음씨 무엇으로도 감출 수 없다는 걸 아세요.
하보. 하보.